안녕하세요. 음, 벌써 열 번째 시간으로 만나뵙게 된 히읗히읗 합격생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공부 방법에 대한 것보다는 공부할 때 멘탈 관리하는 방법 혹은 유념해야 할 것들에 대해 제 나름대로의 생각을 정리해서 얘기를 나눠볼까 해요. 맨 끝부분에는 주의점이 나오니 꼭 끝까지 들어주세요. 요새 제 주변에 공시생분들이 꽤 많으신 편인데 그분들의 얘기를 들어보니까 저 또한 그랬던 것처럼 많은 분들이 마음의 상처를 하나씩 안고 가시는 것 같아요. 괜히 예민해져서 부모님한테 화내는 내 모습도 보기 싫고, 아, 나는 왜 이렇게 못났는가 하는 생각도 들고, 또 희한하게 안 좋은 일은 이럴 때에 몰려서 터지더라고요. 이러다 붙지 못하면 어쩌지 하는 생각도 들고, 그런 여러분들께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어요. 총 세 가지가 있는데 어, 첫 번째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여러분, 공시는 유일한 탈출구가 아니에요. 요새 취업난이라고는 하지만 공시를 준비했던 만큼 열심히 하면 못할 일이 하나도 없어요. 그래도 만약 떨어지면 주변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볼까 무섭나요? 저도 초시생 때 진짜 모든 시험에서 다 떨어졌었어요. 구급도 떨어지고 군무원은 한국사 능력 검정시험이 없어서 시험을 치지도 못했었어요. 학원 선생님들도 뵙기 무섭고 친구들도 보기 무서웠고 엄마 아빠한테 너무 죄송했었어요. 하지만 제가 막상 그 상황이 닥치니 저를 욕하는 사람은 단 한 명도 없더라고요. 여러분들도 똑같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열심히 한 여러분을 욕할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습니다. 되레 욕하는 사람이 이상한 거예요. 그러면 인간관계 정리할 기회구나 하고 손절하시면 되는 거죠. 그리고 만약에 못 붙으면 어떤가요? 공무원도 사람들이 좋다 좋다 하지만 저도 물론 좋게 생각을 해서 이 시험을 준비하고 준비했었고 합격을 했던 거지만 지금 당장 유튜브에 공무원 의원 면직이라고 치면 수백 개의 영상이 떠요. 꼭 공무원이 최고만은 아니라는 거겠죠. 그리고 두 번째, 멘탈이 털릴 때 혼자 안고 가려고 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주변에 친구들, 가족들, 선생님 등 진짜 많은 분들이 여러분이 잘 되길 기원하고 있습니다. 혹여 눈치 보여서 힘든 일을 말 못하겠다, 미안해서 말 못하겠다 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저도 그랬었고, 하지만 친구, 사람 좋은 게 뭔가요? 서로 힘들 때 기대라고 존재하는 거 아닌가요? 지금 힘들게 하더라도 나중에 내가 잘 돼서 그 사람 힘들 때 어깨를 내어주면 되죠. 그러니 힘든 게 있으시다면 혼자 안고 가지 마시고 주변 분들과 얘기를 해보는 시간도 꼭 가지시길 바래요. 그리고 세 번째, 음, 평소에 힐링하실 수 있는 본인만의 소확행을 가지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시간이 얼마나 걸리는 건 상관이 없어요. 본인이 정말 힘들 때 자신을 위로할 수 있는 본인만의 습관, 패턴 같은 걸 하나 가지세요. 멍을 때리셔도 좋고 잠깐 점심시간을 이용해서 쇼핑센터를 돌아도 괜찮아요. 잠시 동안 공시생이라는 입장에서 벗어날 수 있는, 공시에 대해 생각할 필요 없는 자신만의 패턴을 만드는 것도 좋아요. 그리고 너무 힘들 때 한 번씩은 본인을 돌아보실 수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주의사항 같은 게 있습니다. 위의 것들은 모두 본인이 최선을 다했을 때 해당하는 상황이라는 거예요. 음, 내가 최선을 다하지 않았는데 공시를 포기하고 다른 길로 가면 과연 공시생의 길로 다시 안 돌아올 수 있을까요? 깔끔하게 포기를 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의 미래를 위해서도 일단 이 길에 발을 들여놓은 이상 최선을 다하셔야 한다는 생각이 들어요. 다른 회사에 다니다가도 힘들 때 아, 공무원은 덜 힘들지 않았을까? 그때 조금만 더 힘낼 걸 하는 생각이 수시로 자신의 발목을 잡는다면 장기적으로 본인에게도 좋지 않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뭐든 과하면 좋지 않다고 본인만의 소확행이 일상의 주된 것이 되어버리면 곤란할 것 같아요. 다음 날에 영향을 주지 않는 선에서 본인에게 맞는 소확행을 찾으시길 바라요. 만약 공부를 하고 소주를 두 병 마신다거나 한다면 다음 날에도 피해가 가니 음, 죄책감만 늘지 않을까요? 제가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공부 영상도 좋지만 가끔은 본인을 돌아봤으면 하길 바-, 하는 바람으로 오늘의 주제를 준비해봤어요. 항상 말씀드렸듯이 전 여러분들이 잘 되시길 바랍니다. 이 길이든 아니든 상관없이요. 음, 여러분들에게 조금의 위로 혹은 동기부여가 되었길 바라면서 저는 일요일에 다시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남은 하루도 파이팅이에요!